축농증으로 진료를 받는 환자가 우리나라에서만 한 해 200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. 특히 심하면 약물 치료가 어려워서 코 안쪽을 절개하는 시술까지 받아야 했는데, 최근 풍선을 이용해 축농증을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김종엽 객원의학 전문기자의 보도입니다.
계속적인 약물 복용에도 만성 부비동염이 수개월 이상 지속되고 있는 10살 이윤용 군. 항상 머리가 무겁고 어찌된 이유인지 최근에는 계속해서 소화까지 안 돼 결국 수술을 받았습니다.
처음에 노란 콧물이 좀 많이 나왔는데 그게 좀 장기간 오래되다 보니까 머리 아프다는 소리도 자주 하고 숨 쉬는 소리도 좀 답답하고.
이런 경우 일반적으로 내시경을 이용한 수술이 진행됐지만 수술 전후의 통증이나 입원 등 불편함이 컸습니다. 출혈 위험도 상당했는데 최근 풍선을 넣어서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내시경으로 환자의 코 안쪽에 풍선관을 집어넣고 풍선을 크게 부풀리면 좁아진 통로가 넓어지면서 막힌 코가 뚫리는 겁니다. 코 안쪽 고름이 찼던 공간이 짧은 시간 시술 뒤 깨끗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세계적으로 1년에 40만 명 정도가 풍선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.
풍선 축농증 수술은 코 안의 구조물을 하나도 파괴하지 않고 절제하지 않고 오로지 막혀있는 구멍만 뚫어냄으로써 축농증을 치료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기존 수술법에 비해 합병증 발병도 낮고 일상생활 복귀도 앞당길 수 있습니다. 특히 풍선으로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 만큼 지금까지 수술이 쉽지 않았던 노인, 어린이, 임산부에서도 획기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TJB 닥터리포트 김종엽입니다.